협상의 방법과 방향은 다양합니다. 어느 것이 가장 좋은 것인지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피수용자의 재산권과 경제적 이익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저희 주 오엔에이치는 에스케이가 고작 십삼 퍼센트 위로금을 주는 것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믿고 컨설팅 자문 계약을 해주신 분을 위하여 저희만의 전략으로 최대한의 보상이익과 재산을 지켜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저희 주 오엔에이치가 소송이 아닌 협상을 주장하는 지금의 전략과 연합비상대책위와 이뤄낸 스물세 가지 협상안의 세부적인 집행 방법도 저희가 해낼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와 일부 법무법인, 일부 사람들이 허울뿐인 협상안이라고 비난하고 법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폄훼하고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 방법을 잘못 써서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있기도 합니다. 본인들 못한다고 과연 남들도 다 못하는 걸까요? 저희 주 오엔에이치는 끝까지 연구하고 방법을 마련하여 최대한 이익과 정당 보상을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불가능한 것이었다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사업 개발 동의서 징구, 개발 이익 환원 약속, 토지 및 지장물 조사서 제작, 스물세 가지 협상안. 이 모든 것이 처음엔 다 불가능하다, 안 된다고 했던 것이며 사업 시행자조차도 쓸데없는 짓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결국 다 성공한 전략이었고 가능한 일이었으며 이로써 우리는 협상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는 늘 주장해왔습니다. 첫째, 법에 어긋나고 불법적인 전략과 일은 하지 않는다. 둘째, 토지 소유자들에게 최대한 이익과 개발 이익을 환원한다. 저희는 사업 시행자에게 과감히 제안할 것입니다. 법적으로 불가능한 것이라면 하지 않겠다. 그러나 가능한 것이라면 어떻게든 방법을 만들어 올 테니 삶의 터전을 잃고 땅을 빼앗기는 토지 소유자들에게 이익을 주어라. 그리고 이러한 부분을 구체화할 방법은 컨설팅 자문 계약을 하신 분께 컨설팅 보고서를 통해 그리고 개별 설명회를 통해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이러한 과감한 제안과 방법을 만들어 올 수 있는 주체가 누구인지 살펴보고 검토하고 확인하셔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저희만 옳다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소중한 재산인 만큼 많은 자료를 수집하시고 최대한 알아보신 다음 여러분의 경제적 이득을 위하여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 정보와 방법 중에서 각자의 입장에서 가장 유리하고 재산권과 경제적 이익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제 협상의 방법과 방향을 결정할 시기입니다. 저희는 토지 소유자 여러분의 선택을 존중할 것입니다.